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합니다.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입니다.
네, 아, 다시 이 기 교사를 맡아주신 최선수 이사님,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이 최선수 이사님의 아, 교사로서 가르치는 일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근석 선생님, 요즘 학교주라서 좀 바쁘시겠네요.
네. 네, 정말 엄청 바빴습니다.
예, 학생들도 파악하시고 또 학부모 상담도 하시고 또 여러, 여러 뭐 대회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경시대회도 있고 또 뭐가 이렇게 바쁘신가요?
뭐 아무튼 새 학년이 항상 바쁜데 제가 뭐 여러 과학대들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평소에는 좀 엄살이었는데 이번 주는 진짜 바빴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아, 그러셨군요.
<laughs>
뭐 벚꽃 보셨어요, 그럼?
아, 그러니까요. 벚꽃을 이제 볼까 했더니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네, 벚꽃이 아무리 많이 피어도 꽃보다 더 아름다운 아이들 꽃만 이렇게 보고 계시는 이 시대의 참스승 오근석 선생님과 저희가 <laughs> 교과 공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오늘은 뭘 배우면 좋을까요?
네. 어, 성경의 중심은 예수님이시지요. 계시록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다고 교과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계시록에서 보여주고 있는 예수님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소지에 보면 일요일에는 계시록의 구조가 나오고 월요일에는 계시록이 보여주는 예수님의 여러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네,
어, 목사님하고 이제 교과 방송 준비하면서 요 일요일, 월요일은 잘 읽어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어, 교과에서 좀 더 심화해서 다루고 있는 화요일 소지의 계시록에 나타난 성소 주제부터 다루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저희가 어, 좀 다뤄보겠습니다. 어, 지상의 성소를 보면 이제 뜰에서 동물을 희생해가지고 번제단에 태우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속죄 이, 그 성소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떡상과 촛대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첫 번째 칸인 성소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신 이후에 봉사하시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을 보시면 어, 또 다른 성소칸이죠. 이, 어, 지성소에서 봉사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한번 좀 읽어주실까요?
음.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 여기 성전 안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에서 봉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러니까 지성소에서 봉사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어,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어, 성소에서 봉사하셨듯이 다시 예수님께서 어, 대속죄일, 이 죄를 도말하기 위해서 대제사장이 봉사한 것처럼 지금 마지막 시대에 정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성소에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말, 어, 교훈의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음, 하늘 성소의 첫째 칸에서 봉사하셨던 그리스도께서는 마지막 때에 둘째 칸에서 봉사하시면서 심판의 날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신다.
아, 예전에 성소에서 주님께서 봉사하시면서 이 교회가 위기가 왔을 때 어, 그 봉사를 통해서 또 그 일을 통해서 이 교회는 쓰러지지 않고 굳건히 섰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지금 어디서 일하세요? 지성소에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린 참 어렵습니다. 아, 정말 때로는 힘에 진하고 정말 이게 될까 싶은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혼자만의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여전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 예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워주셨을 때 교회는 세상 속에서 어려웠지만 결국 승리해냈습니다. 마지막 때에도 실패함 없는 우리 예수님께서 지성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봉사해 주시고 또 일해 주실 것입니다. 아마 마지막 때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일어설 것이며 또 우리 부족하고 죄 많다 할지라도 주님의 봉사로 말미암아 우리 틀림없이 구원받게 된다, 이런 확신 얻게 됩니다. 외롭지 않네요 오늘.
네.
야, 정말 우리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예수님 생각하니까 마음 든든합니다.
네. 아, 저희가 중보 기도를 해도 이렇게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마음을 쓰는 것만으로도 힘을 받게 되는데, 오늘 이 성소 관련 말씀을 보니까 그렇게 마음을 쓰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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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laughs> 네. 그것만으로도 정말 엄청 힘이 되는데, 어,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잠깐 같이 나누려고 해요.
어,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이야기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이천십 년 팔월 오일 칠레의 산호세 구리 광산에서 붕괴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어, 그렇죠.
네, 약 칠십만 톤의 암석과 토사가 갱도를 뒤덮고 지하 칠백 미터 지점에 광부 삼십삼 인이 갇히게 되죠.
네, 네, 네네,
뭐 이게 지하 칠백 미터라는 것을 참 상상하기도 <laughs> 힘든데, 어, 거기 임시 대피소가 있는데 넓이는 고작 오십 제곱미터, 굉장히 협소하고 물 이십 리터, 우유 십육 리터, 주스 십팔 리터 등 있는 것을 다 합쳤더니 광부 열 명이 마흔여덟 시간을 버틸 수 있는 식량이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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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갇힌 사람은 삼십삼 명이었고요.
네,
그래서 사고가 벌어지자 모두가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아무도 뭐 이, 이건 가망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기, 그 이후에 아시겠지만 육십구 일이 지나고 그 광부 삼십삼 인은 피닉스를 타고 구출을 받게 되죠.
맞습니다.
네. 어떻게 그랬나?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봤더니 어, 칠레의 구조대는 탐침봉으로 살아있음을 먼저 확인하고 지하 칠백 미터 지점까지 구멍을 뚫었습니다.
네.
그리고 팔로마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비둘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지름 십이 센티미터의 캡슐을 통해서 물건을 보내준 겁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의 캡슐 굉장히 작은데, 어, 이 팔로마를 통해, 어, 오고 간 물품 리스트가 있습니다.
네.
목사님 한번 보여주시죠.
어, 네.
네.
제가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박선재 장로님, 뭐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 이 정도로?
네.
네, 아, 네, 저희가 이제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아, 이젠 줌도 들어오네요. 그죠? <laughs>
카메라만 조금 좋아지면 도와질, 더 좋아질 텐데, 네.
네. 이제 여기 그림 보시면 뭐 엄청나죠.
네.
뭐 메모, 성경, 뭐 치약, 칫솔 이런 것들과 뭐 게임기며, 네, 뭐 편지도 이제 넣어주고, 그래서 비타민 이런 것들을 넣어줬는데, 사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남기에 대단한 물건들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치약 칫솔은 한번 받고 싶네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물건들을 보내줬고, 어, 이런, 이런 걸 보내주니까 지하 칠백 미터, 좀 상상하기에도 어려운 그 지점, 습기는 엄청 많고 깜깜해서 보이는 것은 없고 먹을 것 다 떨어져서 없고, 그런데도 이 지상하고 연결돼서 팔로마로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육십구 일이나 버티고 결국에 사는 겁니다.
아, 네.
이렇게 사람하고 연결돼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육십구 일을 버티는 힘이 생기는데, 아까 말씀처럼 지성소에 계시는 예수님과 연결됐다. 우리가 저희가 당연히 살죠. 예수님과 연결됐는데, 뭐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구원을 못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 꼭대기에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일해주는 사람이 있을진데 그들은 살아났거든요.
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봉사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는데 얼마나 마음 든든하고 또 우리가 그분과 연결되어 있다는 이 자체가 정말 우리를 힘있게 하고 정말 힘주는 그러한 귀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혹 산호세 광산의 광부처럼 답답할 수도 있겠습니다. 때로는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때로는 절망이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순간도 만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힘내고 용기 내고 아, 정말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어려움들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과에 있는 말씀 좀 읽어주실까요?
네. 하늘의 사건과 지상의 사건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중대한 사실로부터 위로를 받는다. 시련은 과거에도 일어났고 마지막 때에도 일어나겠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확신이 있다. 온 하늘이 여호와의 날에 설 수 있도록 한 백성을 준비시키는 일에 가담하고 있다. 하늘과 땅은 매우 가깝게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아, 엘렌 지 화이트 쓰신 My Life Today 삼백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 온 하늘이 여호와의 날에 설 수 있도록 이 한 백성을 준비시키는 일에 가담하고 있다는 예수님뿐 아니라 온 하늘이 나섰군요.
네. 네.
그냥 <laughs> 우리 한 백성을 위해서.
모두가 도와주고 있는 거죠. 네. 네.
이야, 참. 아, 우리 이 대쟁투 속에서 또 마지막 날의 치열한 싸움 속에서 우리 때로는 힘들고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만의 싸움이 아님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봉사해 주신 주님이 계시고 온 하늘이 우리를 돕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네.
아, 이 성소를 생각하고 계시록을 보니까 참 가슴 뜨겁네요.
네.
네, 오늘 뭐 좀 힘들고 지쳤는데 힘이 납니다.
네, 아, 저도 되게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힘을 얻으면 괜, 괜찮은 거겠죠? 네.
그쵸?
네.
아, <laughs> 네, 화요일 서지가 참 넘어가기 아쉬운데요.
<laughs>
또 수요일 서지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군요. 수요일 서지 배워보겠습니다. 수요일 서지에서 뭘 배우면 좋을까요?
어, 여기서는 우리 계시록 일 장 오 절의 말씀처럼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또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말씀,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즉 교과의 말씀처럼 이 세상의 모든 혼돈과 혼란 속에서도 궁극적인 통치권이 우리의 자비하신 구주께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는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군요.
네.
아, 성경에 보면은 이 세상의 통치자 되시는 이 하나님의 보좌를 몇 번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만왕의 왕, 또 정말 땅들의 임금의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보좌, 높은 보좌를 보여주신 적이 있는데요. 이사야가 이 하나님의 보좌를 봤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거야. 이거를 이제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때 이사야의 사정이 보좌를 봤을 때 사정이 어땠냐 하면 웃시야가 문둥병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력한 제국이죠. 아시리아는 호시탐탐 유다를 침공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내후외환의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사야 육 장의 말씀처럼 이사야는 하나님의 보좌를 보는 것입니다.
아시리아 왕이 세상을 다스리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여전히 세상을 통치하는 거야. 이사야야, 걱정하지 마. 내가 통치한다. 결국 아시리, 아, 아시리아는 정말 가장 강력한 군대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뭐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받는 것이죠. 에스겔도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됩니다. 에스겔이 그 뭐 아주 복, 복, 이게 바퀴 속에 뭐 바퀴가 돌아가고 막 이러면서 복잡한 하나님의 보좌를 보잖아요. 그런데 그때 에스겔의 형편이 어땠냐 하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포로로 자기는 일만 명의 사람들과 함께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뭐 그러니 나라 꼴이 말이 아니죠. 자기는 포로로 잡혀가 있고 그 포로로 된 인생에서 아 어떡할까 이 답답해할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좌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복잡한 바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보좌를 보면서 복잡한 세계 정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거야. 이것을 뭐 이 에스겔은 확신하게 되죠. 그리고 아시는 대로 복잡한 정세 속에서도 예레미야에게 주신 약속대로 기한이 차니까 결국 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요한계시록에서도 요한이 이 보좌를 보게 되죠. 요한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대제국 요한은 이제 연약한 갓 태어난 네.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뭐 상대가 안 되는 싸움 같잖아요.
음.
그런데 그 와중에 이 박해가 시작된 이 어려운 때 사도 요한은 죄수로 밧모섬에 뭐 잡혀가지고 지금 교회를 위해서 뭘 하기는커녕 자기 몸 하나 보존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위기스럽고 자기는 교회를 위해서 뭘 하기는커녕 지금 귀양 와가지고 밧모섬에서 자기 혼자 버티기도 힘든 이 요한에게 하나님께서는 뭘 보여주세요? 보좌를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계시록 사 장 이 절 삼 절 보시죠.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아, 보좌가 이제 제시되어 주시는 거죠. 강력한 로마가 세상을 다스리는 게 아니야. 만왕의 왕, 또 땅들의 임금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신다. 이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죠? 금방 망할 것 같던 교회 안 망했습니다.
안 망하죠. 네.
결국 그리고 <laughs> 뭐 대단했을 것 같은 로마는 복음화 돼버리고 이 뭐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교회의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혹 내후 외환 네, 이사야처럼 여러 문제로 머리가 아프십니까? 아니면 포로로 잡혀간 에스겔처럼 여러 문제로 복잡하시고 또 암담하십니까? 아니면 교회는 위기인데 이 밧모섬의 죄수로 잡혀있는 요한처럼 무력함을 느끼십니까? 지금도 여전히 만왕의 왕 우리 주님께서 세상의 통치자시요 또 세상의 주관자시고 그분의 보좌만이 진정한 보좌임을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한계시록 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네요.
네.
보니까
어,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계시록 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주님 손에 있듯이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일이 아니라 결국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임을 성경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때때로 저는 뭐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 자신을 보면서 너무 부족해 보이고 이렇게 절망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말씀을 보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시는 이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확신 속에 어, 거하는 제가 되고 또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도 주님께서 주관해 주시고 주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도 저 주님의 일, 그 주님께서 하시는 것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군요.
주님의 뜻인 거죠. 네. 네.
그러니 우리의 부족 때문에 뭐 낙담할 거 아닌 게 분명한 성경 말씀 가운데서 배우게 됩니다.
네. 아, 또 힘이 되네요.
<laughs> 오늘 하면서 저희가 힘을 받네요.
<laughs> 네.
아이 참. 네. 자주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힘 없을 때 찍어야겠네. 바쁠 때, 지쳤을 때 이게 찍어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라이브로 못을 박아버리시면.
네.
<laughs>
제가 힘 드리려고 찍은 건데, 힘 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힘을 받습니다.
네. 네.
행복한 교과공부 시간이고요. 아, 제가 목요일 소지 보겠습니다. 목요일 소지 보니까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나오시네요. 기억지는 말씀 좀 읽어주실까요?
어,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아, 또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네요.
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네, 알파와 오메가. 아, 이거 보니까 영어, 이게 헬라어의 그 이제 알파벳 비슷한 거거든요.
네. 음.
영어의 A, B, C, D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요즘에 저희 중학교 때 A, B, C, D 띄니까 이제 너는 중학교 가도 된다 이래가지고 <laughs> 요즘은 어떻게 된 거지 도대체?
네.
학교 초등학교 갈 때 뭐, 뭐 이렇게 다 띄고 가고 막 그래야 되니까.
네.
어.
네, 우리 반에 와서 저희 반 오셔서 에이비씨디 떼서 중학교 갔다 하시면 삼 학년한테 비웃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어. 예, 요즘 교육 이래도 되는 거예요 도대체? 요즘 애들 영어 좀 잘하는가요?
네, 뭐 그렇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하여간 영어의 맨 처음은 A죠.
네.
그리고 맨 끝은
Z, Z죠, Z.
아우, 아우 잘하시네요.
네.
뭐 국어도 그런 거예요. 우리 맨 처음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하는데 맨 처음이 기역, 맨 끝이 뭔가요?
기역. 네.
이게 하도 오래돼가지고
히읗.
히읗인가요?
<laughs> 네.
히읗. 아. 근데 이, 이, 이 신약성경에 쓰여진 헬라어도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어, 그렇게 되는데 맨 끝이 뭔지 아시나요?
음. 네. 중간은 모르고 오메가.
어.
<laughs>
<laughs> 네, 이게 실력이 꼭 실력이 아니 찍, 찍는 게 이게 또 실력이죠.
네. 네.
네. 다 할 필요 있나요? 네, 시험에 나올 거가 중요한 거죠.
네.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라 그러니까 맨 처음 알, 알파, 이렇게 알파벳의 알파가 예수님이시고 맨 처음이시고 또 맨 끝 오메가, 맨 끝 단어가 우리 주님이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주님께서 맨 처음과 끝이 된다는 이 말이 전 너무 좋아요. 어, 우리 주님께서 시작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모세에게 애굽에 있는 백성을 구원해라 그랬더니 모세가 능력이 안 돼서 못합니다.
음.
뭐 힘이 안 돼서 못합니다. 말을 못해가지고 안 됩니다.
말을 못하네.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시작은 어디서 된다고요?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음, 주님이 시작이시잖아요.
네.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힘, 돈, 지혜 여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알파, 우리 처음, 또 처음이요, 또 시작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 그와 같이 주님께서는 마지막이라 그랬습니다. 네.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게 세상에서 맨날 하는 얘기가 세상은 맨날 끝났네 이런 얘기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또 망했네 이렇게 얘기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끝났다 이렇게 해야 진짜 끝난 거죠. 그 끝 아닙니다. 진짜는 누구시니까? 하나님께서 끝이시니까.
하나님이시네.
끝장났다는 말 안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장났다는, 끝장난 것 같은 느낌 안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장났다는 생각 좀 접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끝났다 해야 진짜 끝난 것이죠.
네. 네.
이 뭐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보면 끝장난 것 같은 생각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아, 이러다 끝난 거 아닌가? 그건 제 생각이고 음. 주님께서 끝내야 음. 끝난 거죠. 인생도 그와 같은 것 같습니다. 어, 오메가 되시는 주님께서 끝났다고 해야 끝이지. 뭐, 뭐 그냥 느낌에 따라서, 누가 한 말 따라서, 말에 따라서, 또 지금 상황에 따라서 결코 끝나지 않음을 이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알파와 오메가, 우리 주님께서 처음과 나중이 되시고 또 처음과 마지막이 되십니다. 우리 쥐뿔 없더라도 하나님 의지하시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끝난 것 같은 곳에서도 주님 끝나지 않았다 말씀하시면 우리 주님 바라보시고 계속 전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어, 계시록은 다른 성경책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중심이 되십니다. 그래서 성서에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 봉사해 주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어, 우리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일해 주시는 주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왕의 왕 되시는 땅의 임금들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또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어, 환경 보고 함부로 결론 낼 게 아닌 것입니다. 정말 끝장났다는 말을 함부로 쓸 게 아닌 것임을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끝장났다는 말은 함부로 쓸 게 아니지만 또 끝은 내야겠네요. 끝.
네. 끝내라고는 하시네요. <laughs>
<laughs> 네. 네. 아, 교과 공부는 끝나지만 우리 주께서 주신 감동 여러분의 가슴 속에서 계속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아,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하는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